님들 그 칭찬 카드 저 한 번도 5개인가? 그거 못 받았는데 못 받아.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뭐 잘하든 못하든 저 아무 말 안 할게요. 그냥 만약에 뜨면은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라니까.
한번 처음으로 받아보게. 구글에서라도 한번 받아보려고.
잘하면 찍어줘.
칭찬 카드 말고 그 칭찬 카드.
잘하면 찍어줄게요.
네?
잘하면
여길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잘 안 들리는데? 칭찬 카드.
안 들려요?
아, 10개 아니어도 돼. 5개만 받고 싶어가지고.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순간이동기 빠르게 움직여.
버블 좀. 아, 이 사람 버블. 오케이.
덤벼보시.
오케이, 다음 버블. 다음 바로
울 뻔했다.
안녕하세요.
2층 우리 힐러들 가야 되는데. 힐러들 2층 있거나? 뭐. 오케이. 위에서 교체 쓸게. 주방 없다, 상대. 거울, 거울, 거울.
들어가. 최대 충전.
만원, 만원. 거점 하나만, 거점 하나만.
자,
윈스턴 반.
야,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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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반.
가세요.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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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이거 나도 없나요?
컷.
할만한데? 나도 쏘죠? 쏘죠, 이거?
최대 충전.
나도 쏘셈.
들어가.
백필.
어디 말고.
덤벼보시.
아이고. 1벤 나도. 할만하네? 아, 아닌가?
겐지필.
오케이.
컷.
살아보실, 거기? 저 윈스턴 어그로 좀.
백도필.
확인, 확인. 맥 잡아보세요, 맥 잡아보세요. 힐러 어그로 좀. 하나 1벤.
하나 살려야 돼.
아직 싸울 수 있다.
피 먹었어. 까비, 까비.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하나
아이고.
살자?
들어가지. 뭘 망설이시나?
2층 가자, 2층.
한번 그때 2층.
쳐봐.
2층 밀어야 돼.
주방도 주방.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잘 걸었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겐지 내가 볼게. 한 대, 한 대, 한 대.
겐지 개피.
겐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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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맥크리 가줄게, 내가.
나이스.
맥크리 오른쪽 있어.
맥크리 오른쪽, 오케이. 2층.
자리야 돌 때? 자리야 올 때리고.
윈스턴 반. 반.
확인, 확인. 나이스, 나이스.
2층 먹어야 돼.
이게.
카운터에서 메시지가
아이고.
맥필, 맥필.
도착합니다.
아이고, 뺐다. 이러면 자리야 잘 가요.
맥 방어 한 두 개 먹은 것 같아.
야, 빠지세요, 마음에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이거 못 갈 듯, 못 갈 듯, 못 갈 듯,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윈스턴 공 없고. 나노니스 가면 윈스턴 세게 쳐요, 상대.
계열 있거든요.
공 없음, 윈스턴.
오케이.
2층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2층 가도 됨.
2층?
2층 가지 않을.
2층, 오케이, 오케이. 좀 늦긴 한데?
자리야도 2층 와야지. 아이, 2층 가자.
일단 정말 나눠 볼게. 나눠.
아이고.
오케이, 까비.
뭐야, 의견이 겹쳤어.
2층 가야 돼, 2층. <clears throat> 좀 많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갈게요.
2층에서 인스님 케어 같이 받고 <clears throat> 나눠 뛰자.
상대 겐지공 있을 듯.
케어 받고 기타 한번 가자. 석양만 빼고.
어?
어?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겐지 필. 아이, 까비.
나이스인데?
겐지 필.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파? 나이스 밀어줘요?
내려갈게.
맥필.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나이스.
자리야님 같이 밀어. 나 뒤 있어.
화면 밀면서, 화면 밀면서. 아, 제가 밀.
오케이, 여기 먹었거든?
계속 밀면.
자리야님 같이 가. 뒤에 있어요? 밀면 돼. 밀면 돼. 자리 좋아.
나오는 거 자탄 걸면 될 듯.
자리랑 나랑 여기 와.
오른쪽 위크래, 오른쪽 위크래.
지금 아래. 개피에요. 일어났어.
나이스, 잘 걸었다.
자, 다 묶었다.
라밍. 맥크리도 잡고 싶은데.
자리야 나이스.
오케이.
자리야 나이스.
이리 와봐. 이리 와, 와.
맥필. 진짜 피. 진짜 필. 거기 숨어있어. 까비, 까비.
안녕하세요.
위도 나왔다.
이거는 공사 쓰지 마. 오케이, 빼고 천천히. 천천히. 이거 정면. 나 하나? 오케이, 확인. 앞에 가자.
위도 필, 위도 필.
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이거 정면 있어, 이거 정면 있어. 정면 있어, 정면 있어, 정면 있어. 정면 있어, 정면 있어.
직결이.
없어요.
아, 나이스.
저 도망가나? 아, 오케이.
야,
브리안, 브리안. 브리안, 브리안. 정면, 정면
너무 빨리 먹었다.
아이씨.
잘 줬는데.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주방도 잘 줬고.
일어났어.
그냥 빠지죠, 이거. 자리야 탈 수, 아, 까비.
아, 이거 까비.
진짜 튀겠다. 막이신데.
화물이 멈췄잖아. 움직입시다.
이편? 나 P8.
인스,
우리 아니.
나오 채우자.
아, 주방 있어.
확인, 확인. 채우면서. 셀프 없다. 땡기자, 땡기자.
백필,
피 채우면서. 피 채우면서.
백케어, 백케어.
제가 지켜드릴게요.
도망가나?
들어가시죠.
천천히 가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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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오케이, 확인, 확인.
빼자, 빼자.
달았겠음, 달았겠음.
나노윈스, 사탕에서 나노윈스
오케이, 일단
기다릴게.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아,
막턴.
남은 시간 30초.
패스는 찰 듯.
사펄 가자, 사펄. 남자,
트레인 돌아봐. 가방 빼고.
셀프 떴다. 위도 뛰어볼게요. 위도 가? 킬 갈라주세요. 이거 거점 보세요. 맥크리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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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맥크리와, 맥크리와, 트레님. 맥크리와. 나이스, 나이스.
방 안에, 방 안에.
천천히 들게요.
필.
주방 있나요? 다 됨.
또, 또.
아, 까비.
컷.
들어가자. 확인, 확인.
알죠?
나이스.
컷. 나이스.
안녕하세요.
밥 먹었나?
점수 3대 0.
이거 지든 이기든 열심히 할게요.
공수 변경.
꼭 부탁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부탁은 드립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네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러니까 안 뜨면은 어쩔 수 없는 건데 만약에 뜨면은 부탁 좀 드릴게요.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진짜.
방송이에요?
아니요, 아니요.